누워, 누워, 누워. 옳지. 괜찮아, 괜찮아. 어, 여기 한 마리 아까 알코올 뿌려놨더니 나왔어. 응.
커졌어?
어? 아니, 얘가 알코올을 뿌려놓으면 이렇게 기어 나오나 봐.
컸다며.
그러니까 물었던 걸로 아까 계속 피 빨고 있었거든? 이게 되게 납작했는데 이게 빨고 있던 거야, 이게.
아니, 여기서 보니까 보일 정도니까 빨아서 밤새도록 빨아서 나왔어.
어, 엄청 어, 빨아먹었어. 엄청 빨아먹은 거야, 이렇게.
갑자기 밥 다 먹었는데.
누워. 이거 누워. 괜찮아. 옳지. 이거 다음에 간식 하나 줄게. 그냥 기다리고 있어. 옳지. 어, 여기는 세게 물었네. 괜찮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잘했어. 너나 나나 둘 다 힘들었다, 씨.
시골 왔다가 시골 왔다가 죽을 뻔했네.
어? 그러니까. 뭐 진드기 왜 이렇게 많지? 저 밭에다가 그 뭐야 알코올 좀 뿌려야 되겠다.
알코올 하나 있잖아.
응.
그거 사서 뚜껑 닫은 처음에나 벗어도 돼.
응, 그래야 되겠어. 힘들었지, 똥강아지?